점집은 철학관이 아니기 때문에 좋은 것만 들을 수는 없어요. 신이 그 사람 사주를 보고 해주고 싶은 말을 하는 거기 때문에 듣기 싫은 말 당연히 있어요.
점사는 점사일 뿐이니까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이렇게 마이크 이렇게 딱 듣고요. 이런 것도 했다.
그게 뭐예요?
마이크 듣고요. 마이크 이렇게 잡고요. 이런 거 했다고요.
선생님?
응?
죄송합니다.
뭐?
이분이 리포터를 하셨었어요.
거봐!
난 왜 밖으로 주는지 그게 뭔지.
아, 진짜.
한 3년 정도 아주 대차게 하셨다고 여기 나와 있네요.
그랬어? 대차게.
대차게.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선생님 기운이 뿜뿜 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우라가 많아요.
<laughs> 왜요, 왜요?
화가 많아요. 내 안에 화가 많아요. 요즘 이상한 사람들 너무 많이 와. 그래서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온다라기보다는 댓글도 그렇고, 내 댓글 얘기하니까 날 위로해 주시는 이제 분들이 이렇게 또 계시던데, 아무튼 화가 많아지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댓글, 댓글.
지금은 기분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선생님은 많으시니까 그분들을 믿고 그냥 가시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제발, 그리고 이거 영상 찍기 전에, 신의 공수를 뱉는 사람들이고 이거를 촬영하는 우리들이기 때문에 왜 그렇게 말을 하느냐, 그렇게 말하지 말라, 네가 뭔데 그러느냐, 그거는 도전이야. 그리고 그렇게 말하는 거는 내 어른들하고의 한판 붙자는 얘기밖에 난 안 돼. 그러니까 그런 말씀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걸로 보여지고, 그리고 나한테도 그렇지만 피디님한테 안 좋은 메시지 보내고 그러지 마. 진짜 제발 좀 그러지 마. 응? 아유, 진짜 못됐어 사람들.
그러게요. 참. 근데 이제 좋은 이야기를 해주시고 저희도 이제 받아들여야 될 건 받아들여야 되는 게 있지만 소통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냥 막 악플, 욕, 썰 이런 것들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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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을 어떻게 점을 보다 보면 어떻게 좋은 것만 있겠어. 점집은 철학관이 아니기 때문에 좋은 것만 들을 수는 없어요. 신이 그 사람 사주를 보고 해주고 싶은 말을 하는 거기 때문에 듣기 싫은 말 당연히 있어요. 저도 점집 처음 갔을 때 나보고 신 받으라고 하는 말 나도 듣기 좋았겠습니까? 당연히 듣기 싫은 말이 있었습니다.
점사는 점사일 뿐이니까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올시다.
오늘도 이제 사주 드려볼게요.
네. 네네. 또 이름은 없나요?
성을 드릴 거예요.
네.
<laughs> 여자 박씨입니다.
이분 올해 운 좋다. 이 성, 몰라.
오,
<laughs> 그냥 그렇게 보여. <laughs> 성이 뭐라고요?
박씨.
남자, 여자.
여자분이에요.
박씨.
음.
진짜 이렇게 도와주세요. 이 박씨 사주는 <clears throat> 뒤늦게 피는 꽃이다.
오,
뒤늦게 피는 꽃이다. 이 자손나비 역시 신의 가물노을이 아주 아주 많다 보니까 너무나도 초년에도 많은 고생을 했겠구나.
음.
너무나도 고생이 많았다. 동서팔방으로 이 자손나비도 굉장히 많이 뛰어다녔구나. 이거 이렇게 마이크 이렇게 딱 듣고요. 이런 것도 했어요.
그게 뭐예요?
마이크 듣고요.
어.
마이크 이렇게 잡고요. 이런 거 했다고요.
왜 마이크를 다른 사람한테 주는 거지?
네, 그런 것도 했어요. 그리고 막 이렇게 뛰어다녔어요.
어,
뛰어다니고, 원래 끼가 되게 많아요.
음,
노래도 잘하고요. 이렇게 흥도 많고요. 이 사람 되게 되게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 아줌마거든요.
음,
근데 원래는 지금 하고 있는 일 안 했어요. 다른 일 했어요. 몰랐지 바보야?
어,
몰랐어요.
뭐 했어요?
그 이름으로 동단은 모르겠어. 근데 이렇게 자꾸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이런 거 이렇게 했어.
어,
그게 요즘 말로 뭔지 모르겠어.
음,
아무튼 간에 이 사람은 뒤늦게 피는 꽃이다. 그래서 사주의 기운 자체는 작년도 올해는 상당히 좋고, 작년 올해뿐만 아니라 21년도, 22년도, 23년도 거의 3, 4년 상간에 운기가 점점 점점 상승하는 기운이고, 올해는 조금 갑진년에는 조금 한 2% 부족한 운기.
음. 작년보다.
작년보다 2% 부족한 운기예요.
어,
그래도 계속해서 상승하는 운기는 맞아요.
네네.
그리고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는 시기가 아니라 인정을 이미 받고 있고, 지금도 이름이 나고 명이 나고 있단다.
음,
신의 가물이 많고 부모복은 없지만 자수성가해야 되고, 금전복은 이제부터 시작이지. 깔고 살 거야. 이제부터. 이 집에 이제부터 깔고 살 거야.
깔고 살아요?
이제부터 돈 많이 많이 벌 거야. 그러니까 열심히 뛴 만큼 고생한 만큼 이제부터 빛을 볼 날만 남았다.
음,
그렇게 나는 보여지고, 왜 약간 근데 아쉽다.
뭐가?
좀 아쉽다. 모르겠어. 그냥 아쉽다. <laughs> 좀 왜 이런 말이 나온지 모르겠어. 왜 아쉽다. 아깝다. 아쉽다.
음,
더 잘 될 수 있는데 왜 아쉽다는 소리가 나오는지 모르겠어. 그냥 그런 느낌?
네.
그래도 엄청 성공하고 있어. 잘 될 거야.
사실 이분 그동안 고생을 좀 많이 하셨고, 이분이 가수예요. 가수.
너 트로트 가수 주는 거야?
네.
<laughs> 트로트 가수 안 봐. 나 트로트 가수 싫어.
<laughs> 그런데 선생님 왜 이 마이크를 바깥으로 주신 거예요?
아. 이거 이 사람 이 직업이 아니었어.
행사인가?
원래는 직업이.
오, 농업 일 했대요, 농업.
찾아봐. 아니, 또 다른 거 했어.
뭔데요?
뭐 그 이름을 잘 모르겠어. 내가 우리 동자가, 아니, 동자가 이렇게 말하는 거야.
행사 다니셨나? 밤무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했어. 찾아봐. 뭐 모르겠어.
강사 이런 거 하셨나?
사람들 막 이렇게 뭐 왠지 인터뷰하고 이런 느낌이야.
네네. 저는 깜짝 놀랐어요. 마이크를 이렇게 밖으로 주시길래 저게 뭘까? <laughs>
아, 그래서 아무튼 그 뭐지? 인터뷰를 했는지 뭐 취재 아나운서는 공부 잘해. 그 공부 조건 거리 멀고 리포터인가?
리포터 이런 거 하셨나?
몰라. 아무튼 뭐 그런 거 있잖아. 기자인지 리포터. 글 쓰는 사람은 또 아니라서 기자는 모르겠고 아무튼 막 뛰어다니고 사람들 막 이렇게 그러니까 인터뷰 같은 거 이렇게 하는 것 같았어.
네. 아무튼
그런 일 하지 않았나? 난 너무 궁금해. 누구야?
이분 박혜신 씨라고 그런 분인데 현역 가왕에서 아주 우수한 성적.
응.
왜냐면은 이제 무명 가수셨었거든요.
응.
아주 우수한 성적으로 지금 마무리를 하셨는데 제가 이분 노래하시는 걸 보고 반했습니다.
나도 좀 공감하고 싶다.
<laughs> 그래서 앞으로의 좀 운기를, 아니, 1등은 못했어요.
응. 1등 했어, 그래서? 몇 등 했어? 3등?
5등.
5등 했어?
응.
왜 이렇게 아깝지?
원래 그날 마지막 날은 1등 했는데 뭐 실시간 투표 그리고 뭐 다른 것들 다 합산해서 5등 하셨습니다.
어. 응. 아, 그래서 아깝다고 자꾸 이렇게 얘기하는구나.
그쵸. 아쉽죠. 왜냐면은 그날은 1등을 하셨었거든요.
아쉽다.
뭐 모든 분들이 아쉽겠지만.
음, 음. 그래도 이 사람은 돈 많이 벌 거야.
음.
그리고 올해 운 괜찮아.
어,
날개 다는 운이야.
음.
힘냈으면 좋겠어. 늦게 피는 꽃의 사주야. 늦게 잘 되는 사주야.
선생님, 죄송합니다.
응? 뭐?
이분이 리포터를 하셨었대요.
거봐!
난 왜 밖으로 주는지 그게 뭔지.
아, 진짜.
한 3년 정도 아주 대차게 하셨다고 여기 나와 있네요.
어, 그랬어? 대차게 했대.
대차게 해냈다고 나와요.
<laughs> 대차게 했대. 뭐 약간 박슬기급이야?
어,
<laughs> 조정림, 박슬기 옛날에 막 붐 이런 사람도 있잖아.
저는 그냥 가수로만 이번에 그냥 반해가지고 잘 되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요.
음. 결혼 안 했어? 했어?
결혼 안 하셨습니다, 아직.
안 했어?
응.
음.
어떻게 결혼은,
집에 가장, 뭘, 결혼 물어보지 마. 나 그런 거 안 볼래. <laughs> 그런 거 싫어. 안 볼래. 아, 내 결혼도 못 하고 있는데 지금 무슨 남의 결혼을 이렇게. 아무튼,
기운이 또 좋다고 하시니까.
못한 사주 아니네. 근데 늘 가장이다, 이 사람.
음,
지금도 가장이고 앞으로 결혼해도 가장이야.
어, 네.
이런 사주는 그냥 혼자 사는 게 편하지.
혼자. 음. 앞으로 좀 가수로서 훨훨, 훨훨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잘 될 거야.
배우로서.
그리고 손잡아줄 사람들이 좀 생겨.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말귀를 못 알아들어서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laughs> 이건 신의 지기를 몸으로 표현하다 보니까.
앞으로 더 연구해서 알아보고 갖고 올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